아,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왔어.
왔어요?
와, 와, 크다, 크다, 크다.
왔다.
쏨!
쏨! 쏨! 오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다, 사이즈 좋다.
쏨, 아. 토요코인 히타카츠 아침 조식 서비스를 받으러 왔어요. 아, 뒤편 참 배경도 참 좋아요. 아침 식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손 안 묻게 조심하세요. 아빠 너무 익혔나? 끝에 좀 탔네요.
적당히
밥 먼저 먹고.
한국이랑 맛이 똑같다.
모닝빵 한국이랑 맛이 똑같겠지. 아, 포인트 좋습니다.
입질 온다. 아, 입질 와요.
어? 그렇지. 바람이 불고 수심이 깊으니까 시끄러움 잘 느낌도 안 온다.
10m 정도 나오겠는데, 여기는?
깊어.
웅진이 완전 바닥을 들고 있어요. 입질 온다. 왔어!
왔어. 아, 빠졌지.
왔어. 나 미역 잡은 것 같아. 아, 왔는데 봤어. 입질 와요, 그래도.
조금만 해보고 이동하자. 아, 따 수심이 진짜 깊다. 큰 고기가 그래도 있을 것 같은데 수심도 나오고.
입질 온다. 왔어?
잡았어?
아닌데. 갔다. 비 오네요. 어우, 많이 온다. 왔어!
멀리에 있지?
왔어!
그래, 멀리 있다니까.
아, 왔는데.
빠졌어 또.
네. 결국 털렸어요. 아유, 괴롭다. <laughs> 쏨뱅이가 입질을 하는데 안 물어요.
이런.
왜요?
뭐 보급급이네. 웜을 다 떼갔다.
오케이가. 이거 합시다.
의자에 앉아서 하세요.
의자가 있었네. 편하네요. 여기 뒤에 대신 등받이가 있어요. 이렇게 하면 편하네. 대신 철수할까요?
자, 미네 다이렉스 옆 쇼핑몰 옆에 있는 내항입니다. 여기서 한 시간만 즐기고 다이렉스 갔다가 오늘 여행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
장타는 안 쳤어요.
장타 쳤지 당연히.
장타.
로드를 다 소모해서 프리 리그로 채비를 바꿉니다.
그래.
그 정도 던져야 돼.
바닥으로 내려야 되죠.
프리 리그가 바닥에서 하는 낚시인데 바닥으로 안 내리면 어떻게 할래요?
아니, 톡톡 하는데 이거. 오케이, 바닥 찍었다.
투두둑. 투두둑 한다. 오, 왔다. 왔다. 아쉽다. 아, 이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왔어요?
와, 와, 크다, 크다, 크다.
왔다.
사이즈 좀 됐다.
꼬막도? 아닌데? 쏨.
뭐야, 이거? 쏨.
쏨, 쏨, 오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다, 사이즈 좋다.
쏨,
와.
바로 발 밑에서 탁 물어주네.
발밑에서 입질 오는 것 같아. 그래서 쳐야 돼요. 아, 이게 답이다.
<laughs>
스리리그가. 아.
챈다, 챈다.
나는 왜 입질이 안 오지?
온다.
그런데?
물어라. 먹어라.
에? 입질 와요? 채요! 채요! 채세요!
아, 빠졌다.
맞죠?
미스바이트가 나네, 해서. 이 개구리가 이게 턱 안 먹네. 바늘이 문제가.
퍽 안 물어요.
또 온다, 또 온다. 여기 있어, 지금. 바로 발 밑에 있어.
물고기들이? 왔어요? 쏨인가?
쏨, 쏨. 아, 사이즈 좋다. 이번에 사이즈 좋다. 이번에도 사이즈가 좋습니다.
좋겠다.
발 밑에 있다니까, 아들아.
에? 근데 나는 발밑에도 입질이 안 오고 바닥에도 입질 안 오고.
야, 계속 쏨뱅이 올라옵니다. 가보자.
이렇게 톡,
통, 통.
톡. 아, 입질 많이 오는데 여기 바닥에.
<laughs>
아예 구멍치기로 바꿨어요.
구멍치기 합니다, 이제.
여기 앞에서 물어요?
여기, 여기. 그냥 밑에 바닥에 내리면 된다.
어?
바로 밑에 있다니까, 아들아.
아니 근데 진짜? 나도 거기 해볼래. 나도 거기 해야겠어.
아니, 발 밑에 계속 있어.
나도 거기 해야겠어. 그냥 바닥에서 톡톡 하면 돼요?
<laughs>
완전 바닥에서?
낚시대 좀 길어야 좋겠네.
왜요? 그럼 난 여기서.
여기 이렇게 앉아봐라. 조금 길게. 여기 앉아.
와, 이러면 낚싯대가 딱 맞잖아요. 이러면 온다고요? 진짜?
안 오나?
안 감아드리고?
이렇게 고패질만 했다니까. 왔다, 왔다. 다 오잖아. 채비 빠집니다.
온다니까? 진짜?
왔다, 왔다. 입질 온다.
그래, 톡, 톡 바닥을 찍어주면 때린다니까?
왔다.
때린다니까.
왔다. 아, 맞았다.
이제 알겠지?
정석을 알았어, 이거에.
밑에 가득 찼네, 애들이.
진짜? 난 왜 안 오지, 그래? 입질 온다! 아!
너무 빨리 하지 말고.
계속 입질 온대, 이거. 쏠쏠한데? 재밌어.
봐봐. 이렇게만 하면 된다니까.
나 입질 왔어요, 방금 전에.
이렇게만, 이렇게만.
보세요.
살.
오죠? 이렇게 채면 왔어요.
왔어!
아닌데? 갔어! 예! 네!
온다, 온다. 또 온다.
아빠! 너무 잘한다, 아빠는. 아니, 이게 너무 재밌어. 톡톡 치면.
엄청 많아, 애들이.
왜요?
바글바글해. 바닥에.
톡, 톡, 톡.
아, 안 걸리네. 근데 입에 잘 안 걸려. 바늘이 문제인가 지금 고민이다. 바늘이 너무 작나? 아, 세 마리 잘 뽑았는데 또 안 나오노.
아, 도대체 어떻게 하면 잡히는 거지? 진짜 똑같이 이렇게 하는데 나만 안 잡히네.
살살 깔짝깔짝해. 아빠도 이제 안 잡히네. 세 마리가 단가?
아, 아빠는 세 마리 잡고 기분 나쁘다.
<laughs>
아우, 짜증나.
참돔은 네가 많이 잡았잖아.
참돔 별로 맛없어.
<laughs> 갑자기 참돔이 또 맛이 없어졌노?
쏨뱅이가 최고야. 입질 온다.
어? 잘 공략해봐 그러면. 너무 뜬다.
어떻게 하는데요, 그럼?
깔짝깔짝만 해.
깔짝깔짝이 이거잖아요.
너무 그거는 <laughs> 벅벅벅벅이지.
됐어, 이렇게.
아따, 아따, 조선 똥바람이가 이거.
우리 충분히 잡을 만큼 잡았나봐요.
시간이 아직 남았잖아.
이 왕리아에 나한테 안 내려줬어. 나는 왜 이래 안 잡히지, 근데? 어? 입질 온다! 와, 아! 진짜! 아우, 짜증나.
아이씨.
나이스.
<laughs> 또 나이스인데. 아, 제대로 박혔네. 안 오나, 입질이.
진심으로 하나.
아까 폭풍처럼 쏟아졌는데 그 뒤로 안 오네.
애들 다 어디 갔지?
은주에 너무 시기 질투를 해서 그렇다.
시계 질투가 뭔데요?
어? 미워, 아빠를. 어디 갔노?
아따 어렵다. 못 찾겠다. 까막눈이 돼가지고 이거 뭐. 요 큰 라면은 또 왜 없지? 요거 깊은 맛이라는데.